여러분 반갑습니다. 본 영상은 교육과 정보 제공을 위한 창작 스토리입니다. 실제 세무 상담이나 세법 해석을 대신하지 않습니다. 영상 속 세무사와 사례는 모두 가상의 인물과 상황을 바탕으로 합니다. 세금 신고나 절세 판단은 반드시 공인된 세무 전문가와 상담 후 진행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저 같은 경험 해보신 적 있으세요? 저는 요즘 참 마음이 복잡해요. 평생 일해서 꼬박꼬박 국민연금 부었는데 드디어 육십이 넘어 연금을 받기 시작했거든요. 아, 이제 조금은 숨통이 트이겠구나. 노후 생활비는 조금 걱정 덜어도 되겠네. 솔직히 그동안 힘들게 살았으니 이제는 좀 누릴 수 있겠다 싶었죠. 근데요, 이상한 일이 생겼어요. 얼마 전 연금 통지서를 받았는데 받아야 할 금액이 줄어든 거예요. 순간 눈을 의심했어요. 어? 왜 이렇게 줄었지? 내가 뭘 잘못했나? 가만히 생각해보니 제가 요즘 주 삼 일 아르바이트를 하고 있거든요. 하루 종일 하는 것도 아니고 동네 마트에서 계산대 보조하는 일인데 한 달에 백만 원 조금 넘게 벌어요. 그런데 혹시 이게 문제였던 걸까요? 친구한테 하소연했더니 그 친구가 한숨을 쉬면서 이러더라고요.
야, 너 몰랐어? 국민연금은 소득 있으면 깎여.
제가 얼떨떨하게 물었어요. 아니, 내가 평생 내 돈으로 낸 연금인데 왜 줄어? 내가 돈을 벌면 더 좋은 거 아닌가? 왜 벌수록 깎이는 거야? 갑자기 가슴이 답답해지고 억울한 마음이 들었어요. 그럼 일을 하지 말라는 거야? 아니면 연금을 포기하라는 거야? 도대체 이게 무슨 제도냐고. 저 혼자서는 도저히 이해가 안 됐어요. 그래서 결국 연금 문제에 대해 잘 아는 전문가를 찾아갔습니다. 평생 세무와 연금만 연구해 오신 육십 대 세무사 선생님이었죠. 진료실 의자에 앉자마자 저는 울컥해서 털어놨습니다. 선생님, 제가 정말 억울해서요. 국민연금을 받기 시작했는데 아르바이트 조금 했다고 연금이 깎였어요. 정말 일하면 무조건 연금이 줄어드는 건가요? 제가 뭘 잘못한 건가요? 그때 선생님이 제 눈을 똑바로 보시더니 차분하게 말씀하셨어요.
아닙니다. 잘못한 건 없으세요. 다만 국민연금에는 소득재산정 제도라는 게 있습니다. 일정 소득을 넘어서면 연금이 줄어드는 구조예요. 그 안에는 나름의 이유와 취지가 있습니다.
순간 저는 놀라서 되물었죠. 이유가 있다고요? 대체 왜 그런 거예요? 제가 걱정스러운 얼굴로 물었어요. 선생님, 제가 아르바이트 조금 했다고 연금이 줄었는데 이게 도대체 무슨 제도예요? 왜 이런 거예요? 세무사님이 차분하게 웃으시며 말씀하셨어요.
네, 그게 바로 국민연금의 소득재산정 제도 때문이에요. 쉽게 말해 일정 소득을 넘어서면 연금이 줄어드는 구조죠.
국민연금 감액 구조. 세무사님은 종이에 크게 숫자를 써가며 설명을 이어갔어요.
핵심 기준은 A값이라는 건데요. 이건 전체 가입자들의 평균 소득이에요. 올해 기준으로 보면 한 달에 대략 삼백만 원 정도 됩니다.
저는 깜짝 놀라서 물었죠. 그럼 제가 한 달에 삼백만 원 넘게 벌면 연금이 줄어든다는 거예요? 세무사님이 고개를 끄덕였어요.
맞습니다.
아르바이트든 사업이든 한 달에 평균 소득이 삼백만 원을 넘게 되면 소득 있는 업무에 종사한다고 판단해서 연금을 줄이는 거예요. 줄이는 방식도 단순합니다. 기준보다 더 번 금액의 오 퍼센트만큼 감액합니다.
세무사님은 계산을 예시로 들어주셨어요.
예를 들어서 기준보다 오십만 원을 더 벌었다고 해봅시다. 그럼 그 오십만 원의 오 퍼센트, 즉 이만 원 조금 넘게 연금에서 깎이는 거예요. 원래 연금을 백만 원 받던 분이라면 이제는 구십칠만 원 정도 받게 되는 거죠.
저는 잠시 안도하며 말했어요. 아, 생각보다 많이 줄지는 않네요. 세무사님이 손을 내저으며 곧바로 덧붙이셨어요.
그렇다고 방심하시면 안 됩니다. 이게 누적되면 꽤 차이가 나고요. 무엇보다도 최대 절반까지 줄어들 수 있다는 점이 중요해요. 예를 들어 연금을 백만 원 받던 분이라면 최악의 경우 오십만 원까지 줄어들 수 있다는 거죠.
저는 다시 놀라서 눈이 커졌습니다. 아니, 절반이나요? 그럼 생활에 큰 타격인데요. 세무사님이 고개를 끄덕이며 말했어요.
그렇죠. 하지만 다행히 이 감액은 평생 가는 건 아닙니다. 연금을 정상적으로 받기 시작한 이후 오 년 동안만 적용돼요. 그 이후에는 다시 원래 금액으로 돌아갑니다.
저는 그제야 조금 마음이 풀렸습니다. 아, 평생 깎이는 건 아니군요. 다행이에요. 기초연금 부부 감액. 세무사님은 이번에는 기초연금 이야기를 꺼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기초연금도 감액되는 구조가 있습니다. 혹시 남편분도 같이 받고 계세요?
제가 고개를 끄덕였죠. 네, 저도 받고 남편도 받아요. 근데 그건 왜 줄어들어요? 세무사님이 단호하게 말씀하셨어요.
기초연금은 원래 만 육십오 세 이상, 소득 하위 칠십 퍼센트 어르신께 드립니다. 혼자 사시는 분은 한 달에 삼십사만 원 조금 넘게 그대로 받아요. 그런데 부부가 동시에 받으면 각각 이십 퍼센트씩 줄어듭니다. 그래서 두 분이 각자 받는 금액은 한 달에 이십칠만 원 정도밖에 안 돼요.
저는 당황스러워서 되물었어요. 아니, 둘이 같이 살면 돈이 더 들어가지 왜 깎아요? 오히려 부부는 생활비가 더 많이 필요하지 않나요? 세무사님이 고개를 끄덕이며 설명을 이어갔습니다.
네, 어르신들 입장에서는 당연히 그렇게 느껴지실 수 있어요. 그런데 정부 입장에서는 부부가 같이 살면 생활비가 줄어든다고 보는 겁니다. 집세, 관리비, 전기세 같은 건 두 사람이 살든 한 사람이 살든 거의 비슷하니까요. 그래서 공동 지출이 있으니 조금 덜 드리자, 이런 취지로 만든 제도예요. 물론 이 제도에 대한 찬반 논란은 여전히 많습니다.
저는 한숨을 쉬며 말했어요. 그러니까 결국 국민연금도 줄고 기초연금도 줄 수 있다는 거네요. 아이고, 그럼 우리는 뭐가 남는 거예요? 세무사님은 제 손을 꼭 잡으며 차분히 말씀하셨어요.
억울하게만 생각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이 제도 안에는 더 어려운 분들을 먼저 돕자는 취지가 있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국민연금의 기준 금액은 조금 더 올라가고 기초연금 부부 감액도 완화될 예정이라 지금보다는 덜 불리해질 수 있어요.
세무사님의 긴 설명을 다 듣고 나니까 마음속에 맺혀있던 응어리가 조금씩 풀리더라고요. 처음엔 정말 억울했어요. 내가 평생 꼬박꼬박 낸 연금인데 왜 줄여? 내가 무슨 잘못을 했다고. 속으로 그렇게 분통을 터뜨렸죠. 그런데 곰곰이 생각해보니 나름대로 이유가 있더라고요. 국민연금이라는 게 결국 노후에 소득이 없는 사람들을 지켜주기 위해 만든 제도잖아요. 이미 일정한 수입이 있는 사람에게는 조금 덜 주고 정말 힘들게 사는 분들에게 더 혜택이 가도록 설계된 거예요. 기초연금도 마찬가지더라고요. 부부가 함께 받으면 줄어든다니 저는 처음에 너무 불합리하다 생각했거든요. 아니, 둘이 같이 살면 돈이 더 들지 왜 깎아? 이렇게 생각했죠. 근데 설명을 듣고 나니 정부 입장은 이렇더라고요. 부부가 함께 살면 집세, 전기세, 관리비 같은 고정비는 한 번만 내잖아요. 그러니까 단독 가구보다 생활비가 덜 든다고 보는 거예요. 물론 저는 아직도 백 퍼센트 공감되진 않아요. 하지만 제도가 그렇게 만들어진 취지 정도는 이해할 수 있겠더라고요. 그날 집에 돌아오는 길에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아, 내가 몰라서 억울했던 거구나. 알면 준비할 수 있는데 모르니까 막막했던 거구나. 예를 들어 내가 아르바이트로 얼마를 버는지, 그게 감액 기준을 넘는지, 또 남편과 내가 같이 받는 기초연금이 얼마나 줄어드는지. 이걸 미리 계산해보면 당황할 일이 없는 거죠. 여러분 혹시 저처럼 황당한 경험 하신 적 있으세요? 통지서를 받아 들었는데 연금이 줄어 있어서 깜짝 놀라신 적. 아니 왜? 도대체 왜? 하면서 가슴이 철렁 내려앉은 순간 말이에요. 저는 이제 알게 됐습니다. 연금은 단순히 돈 문제가 아니에요. 내 노후를 지켜주는 안전망입니다. 그러니까 더 정확히 알고 더 똑똑하게 챙겨야 해요. 저는 이제 마음가짐이 달라졌습니다. 억울하다, 왜 줄이냐 하는 생각보다는 아, 제도 안에서 내가 어떻게 준비해야 할까를 고민하게 됐습니다. 그리고 깨달았어요. 내 노후는 남이 지켜주는 게 아니라 내가 알고 준비하는 만큼 안전해진다. 여러분께 꼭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국민연금이든 기초연금이든 모르면 손해보고 아는 만큼 챙길 수 있습니다. 그러니 지금이라도 한번 확인해보세요. 내 소득이 감액 기준을 넘는지, 부부가 같이 받으면 기초연금이 얼마나 줄어드는지. 이걸 미리 알아야 당황하지 않고 억울해하지 않고 내 노후 계획을 차분히 세울 수 있습니다. 혹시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눌러주시고요. 무엇보다도 댓글에 경험을 나눠주세요. 나는 이렇게 줄어들었더라, 나는 이렇게 대비했다. 이런 얘기들이 다른 분들께 정말 큰 도움이 됩니다. 여러분, 우리 세대는 더 이상 몰라서 손해보면 안 됩니다. 알고 준비하는 순간 우리 노후는 훨씬 더 든든해질 수 있습니다.